와. 네. 다음은 계속해서 군악대의 자랑이자 재능이 많은 상병 이현민 군의 트럼펫 솔로 연주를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노래도 함께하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친구들. 기다려도 넌 너란 날 네가 있으니겠어. 자, 더 친구들 크게. 자, 더 크게 박수! 박수! 아, 지금까지 멋진 공연을 보여준 우리 삼십일 사단 보병 사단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가시기 전에요. 네, 네. 자, 가시기 전에 일단 우리 김종환, 김종환, 우리 직급이 어떻게?
지휘 담당관입니다.
아, 우리 김종환 지휘 담당님께서 행운권 한 개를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내기 아쉬우니까. 네. 자, 행운권 번호는요?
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백사십육 번입니다. 네, 우리 남자친구. 그래, 너도 크면 여기 형아들 만나, 형아들처럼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된단다. 자, 미리 앞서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자, 악수하고. 이쪽을 바라보고, 네. 자, 악수. 자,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멋진 공연을 보여주신 우리 육군 제삼십일 보병사단 군악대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호둥둥 내 딸, 오호둥둥 내 딸, 오호둥둥 내 딸.
자, 방금 들어줘. 오, 둥둥 냈다. 이거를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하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네. 네. 상품은 이 상어 있죠? 이 상어가 원격 조정이 되는 상어입니다. 네, 상품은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 있는 친구들 막 보시죠? 꼬리 막 흔들어요. 자, 자신 있는 친구들 무대 앞으로 나오세요. 무대 앞으로. 심사는 우리 김우진 학생이 해주세요. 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오호둥둥 내 딸, 오호둥둥 내 딸, 오호둥둥 내 딸.
오, 둥둥 내 딸을 세 번 해야 돼요. 자, 자신 있는 친구들 나오세요. 상어가 나는 꼭 갖고 싶다. 올라오세요. 무대 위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네, 우리 친구들 빨리 오, 오세요. 오, 둥둥 내 딸. 오, 둥둥 내 딸. 어우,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우, 좋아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 얘가 대화가 될까 잘 모르겠지만. 자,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어, 그래요. 친구야, 어른이 물어보면 존댓말로 하는 거예요. 몇 살이에요? 아, 그렇죠. 우리 친구에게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름이 뭐예요? 뭐라고요? 목소리가 제일 큰 목소리 해주세요. 더 크게. 은규. 자, 우리 은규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하나, 둘, 시작. 어, 더.
아, 점점 목소리가 길어. 알 수 없는 말로, 어, 된다, 아, 된다. 우리 친구는 일단 가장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냥 사회적 권한으로 친구, 어차피 친구한테 기대를 안 했어. 자, 친구들 이거 빨리 받고 들어가세요. 자, 잘했어, 우리 친구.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계속해서. 그래, 요 정도부터는 좀 가능합니다. 자, 우리 친구. 자, 몇 살?
여덟 살.
그래, 나도 반말했으니까 괜찮아. 이름이?
한준이.
어, 그렇지. 끝까지 반말하죠. 자, 우리 친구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다고 화이팅! 하나, 둘, 셋! 크게 목소리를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았어. 목소리는 일단 최고감이에요. 자, 시작!
아, 당당 내 딸. 아, 당당 내 딸. 아, 당당 내 딸.
아, 우리 친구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일단 기다려. 너 일단 일 차 합격이야. 일 차 합격. 어, 자, 우리 고수분이 박자를 못 맞추고 있어요. 어느 박자를 맞춰야 될지. 자, 우리 친구 몇 살 누구입니까?
열한 살 김창현입니다.
아, 열한 살 빙상이야. 어디, 어디 시설 친구예요?
어, 그냥 나.
아, 그냥 나왔어요. 어, 이 친구, 친구들이 혹시 있어요? 아, 아무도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렇지. 어, 이렇게 목소리가 크면 그냥 일 차도 통과할 수도 있어요. 자, 시작!
어, 둥둥 내 딸. 어, 둥둥 내 딸. 어, 둥둥 내 딸.
아, 우리 친구는 약간, 오, 그렇죠. 약간 트로트 창법이에요. 어, 둥둥 냈다. 어, 평상시에 듣는 노래 취향을 알 수 있었어요. 일단 친구도 일 차 통과. 자, 어, 점점 커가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 몇, 몇 살 누구입니까?
열다섯 살 최은채.
아, 우리 친구들, 친구 어디 사회복지시설이에요?
네, 광주 일매점.
어디요?
일매점.
일매고. 여기 친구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몇 명 안 오셨어요. 자, 우리 친구, 자, 잘해야지. 이거를 여기 위에 있는 거 원격 조정이에요. 원격 조정. 아, 보이지, 보이지? 자, 요걸 생각하면서, 자, 파이팅과 함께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목소리가 커도 그냥 통과야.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창.
오 허둥둥 내 딸, 오 허둥둥 내 딸, 오 허둥둥 내 딸.
자, 잘 들어줘. 처음엔, 어, 어둥둥 냈다. 어, 어둥둥 이렇게 내려가야 돼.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어, 허둥둥 내 딸. 어, 허둥둥 내 딸. 어, 허둥둥 내 딸.
애매합니다. 이거 애매해요. 일단 옆으로. 자, 평가는 우리 창 선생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어요. 자, 지금 몇 살 누굽니까?
열세 살 윤상현입니다.
어, 열세 살 윤상현 친구. 오, 우리 친구 페인팅, 페이스 페인팅도 예쁘게 잘했어요. 어디, 어디 시설이에요?
아, 형제사, 형제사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형제사 병아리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자, 우리 지금, 자, 자신있게 파이팅만 커도 바로 통과야. 목소리가 파이팅 목소리만 커도 바로 통과야. 자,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그래, 좀 약했어. 저 노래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자, 노래 시작!
어둥둥 내 딸, 어둥둥 내 딸, 어둥둥 내 딸,
어, 왜 이렇게 박자 처지니? 조금만 더 빠르게. 자, 자, 고수 오빠가 힘들어하자. 자, 시작!
어둥둥 내 딸, 어둥둥 내 딸, 어둥둥 내 딸.
아, 얘가 네 딸이니? <laughs> 계속 여기를 쳐다보면서. 자, 이렇게 쓰세요. 자, 일단 이렇게 쓰세요. 옆으로 서, 서보세요. 자, 이제부터 자, 여러분의 박수로, 박수로 한번 청해듣고, 자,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자, 우리, 우리 이 친구, 어, 정말, 정말 명랑쾌활한 이 친구. 자, 한 번 더 시작!
아, 당장 내 딸, 아, 당장 내 딸, 아, 당장 내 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 친구가 잘했다. 박수! 아, 너의 팬클럽들이 많이 오셨어. 자, 계속해서 이 친구가 잘했다. 박수! 우리 세 번째 친구가 잘했다. 박수! 우리 형제사 친하. 마지막, 우리 마지막 친구가 잘했다. 박수! 자, 우리, 자, 앞에 보고 쓰세요. 자, 일 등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이 아닌 친구는 선생님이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창을 하신 우리 김우진 학생이 한 명을 골라주세요. 우리 친구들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자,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 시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오늘의 명창 일 등은 누구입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렇죠! 박수! 자, 자, 이거 이제 네 거야, 네 거야. 축하한다. 자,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나머지 친구들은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참 창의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자, 자, 마지막 친구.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여줘. 시작.
아, 당장 내 딸, 아, 당장 내 딸, 아, 당장 내.
눈을 질끈 감고 열심히 한 우리 다섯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국 더 남았나요? 네. 아, 네. 우리 김호진 학생과 우리 김세권 학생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아.